우리의 만남이 우연보다는 인연이 되고.
하나, 둘, 우리의 만남이 시작.
우리의 만남이.
자, 우리의 한번 보셔요. 우리의 보시면 꼬리 두 개 달는 게 3자로 써 있잖아요. 그러면 꼬리 하나 달는 것을 3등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빠른 거야? 예? 그래서 하나, 둘, 우리의 만남이 이렇게 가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우리의 만남이 시작.
우리의 만남이.
그렇죠. 우연보다는 시작.
우연보다는
인연이 되고 싶어요. 시작. 쉬고 쉬고. 자, 인연이 쉬고 되고 쉬고 쉬어가는 거죠. 그래서 인연이 되고 싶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 쉬고 쉬고. 그렇죠. 내 생에 시작.
내 생에
당신과 함께 하는 시작.
당신과 함께
운명이고 싶네요. 시작.
운명이고 싶네요.
그렇죠. 한 번 더. 당신을 만난 것 시작.
당신을 만난 것
지금 나에게 시작.
지금 나에게
행운이고 축복입니다. 시작.
행운이고 축복입니다.
그렇죠. 당신을 시작.
당신을
처음 본 순간부터 시작.
처음 본 순간부터
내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시작.
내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우리의 만남이 우연보다는 인연이 되고 싶어요.
헛. 하나. 그렇죠. 헛.
내 생에
쉬고
당신과 함께
쉬고. 운명이 곧이네요. 쉬고. 헛.
당신을 만난
허! 허! 그렇죠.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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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도 시작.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도
멀어져만 갈 것 같은 쉬고요. 시작.
멀어져만 갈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은 시작.
불안한 마음은
그렇죠. 아마도 시작. 사랑인가 봅니다. 시작.
사랑인가 봅니다.
그렇죠. 셋, 넷. 하늘이 허락한 이 사랑 시작.
하늘이 허락한 이 사랑
쉬고 똑같은 쉬고 시작.
똑같은
마음으로 쉬고요. 시작.
마음으로
이 세상 다 하는 날까지 쉬고 시작.
이 세상 다 하는 날까지
쉬고 당신만을 시작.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시작.
사랑할래요.
그렇죠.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도 여기부터 끝까지요. 시작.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도 멀어져만 갈 것 같은 불안한 마음
헤이 헤이.
사랑인가 봅니다.
그렇죠. 셋, 넷.
하늘이 허락한 이 사랑 똑같은 마음으로 이 세상 다 하는 날까지
헤이. 당신만을 헤이 할래요. 그렇죠. 자, 2절은 당신을 만난 건 있죠. 15페이지 위에서 세 번째 줄 끝에요. 했던 것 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6페이지 하늘이 허락한 이 사랑과 같은 마음으로 한 번 더 하는 거죠. 두 번 해주시면 되는 거죠. 예? 자, 그럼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만 해볼게요. 준비. 표정 밝으셔야 돼요. 슬픈 노래 아닌데. 여보, 가사말 밝은 가사말인데 표정 밝게 하시고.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헤이! 헤이!
그렇죠. 쉬고 함께 하는 고 싶네요. 당신을 하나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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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도 멀어져만 갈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은 아마도 사랑인가 봅니다. 셋, 넷. 마음으로 이 세상 다 하는 날까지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그렇죠. 끝.